와, 너무 신기하다.
음.
아, 저는 뉴스타파 이천이십일 겨울연수생 박인규라고 합니다.
네, 저도 이천이십일 년 뉴스타파 동계 연수생 황다혜라고 합니다. 오늘 나오지 않은 친구는 한 명은 장한서 연-, 연수생이고 다른 한 명은 이자인 연수생이라고 합니다. 제가 대신해서 소개드립니다.
저희는 일월 한 달 동안 뉴스타파에서 탐사보도 교육을 받았습니다. 출입처 없이 취재하기, 그 다음에 정보공개 청구, 그 다음에 등기부 등본이나 관보 등을 확인해서 정보 찾아내기 등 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는데요. 특히 데이터 저널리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어, 조, 조금 더 심층적인 기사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어, 저희는 지역민방 대주주 보도를 분석했는데요. 저희가 방송사 대주주의 사유화 문제와 관련해서 일련의 여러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력이 과연 보도에까지 개입하는지 여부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를 통해서 어, 전체 아홉 개 민영방송사의 대주주 보도를 최근 오 년치를 조사했습니다.
전파는 공공재잖아요. 공적 자원인데 그게 그 기업의 소유주가 사인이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전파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공적인 의무가 부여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대주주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보도됐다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
방송계의 박덕흠을 찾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전형적인 이해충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기사를 통해서 충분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언론은 물을 수 있는 것 자체가 권력이고, 최근에 이해충돌 방지법에 언론인도 포함시켜야 한다는 뭐 논의들이 적지 않은데요. 중요한 것은 이번 기사를 통해서도 확인했듯 내외부의 자정작용이 좀 많이 부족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대주주가 누구인지를 먼저 찾았고요. 이 최대주주 보도가 과연 몇 건이나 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일단은 최대주주가 보도에 영향력을 끼치는지 여부를 알기 위해서 각사에서 최대주주 관련 보도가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해야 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아홉 개사의 민영방송사 최대주주 관련 보도를 어, 최대한 전수조사했고요.
방송에 이제 그분은 회장님 얼굴이 많이 나오거든요. 행사를 좋아하세요. 손 씻기 챌린지 이런 거 하면은 그분만 행복하시고 나머지 직원들 옆에 있는데 하나도 안 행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연수생들이 좀 많이 파고들었습니다. 이 자세한 거는 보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